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의 상황을 겪게 되면서 삶의 위기, 인생의 위기뿐만 아니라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모습들이 점점 사라지고 안일하게 주저앉거나 편안하게 누워서 잠자고 있는 신앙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신앙으로 영적인 회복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신앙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온 동안 언제가 가장 기뻤고 감사했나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영적인 위기와 침체를 지금 겪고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과거를 고백하기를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인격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셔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 전파자로 세우셨습니다. 혹독한 시련과 핍박 속에서도 자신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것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한 일에 헌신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 전체를 바꾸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특별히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이나 고난의 순간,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상처와 아픔을 가진 사람의 그 마음도 치유하시고 변화시키세요. 사도 바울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수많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큰 시련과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나아갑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영적인 위기를 겪게 되는 것입니까? 구원의 은혜와 십자가의 은혜를 자꾸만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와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로 다가오지 않을 만큼 우리 영혼이 무감각해져 있고 잠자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위기나 침체를 겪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친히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떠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평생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주저앉아 계십니까? 영적인 위기와 침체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참혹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구원의 은혜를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주님께로 향해 힘차게 달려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